전문용어로 빠삭하시겠어요.
그럼요.
예, 본의 아니게.
예. 이 AI가 정말 저도 너무 기다렸던 주제인데 가장 최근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. 그렇죠. 그러면 따끈따끈하게 요즘 AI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가 뭡니까?
그러니까 뭐 구글이 됐든 오픈 AI가 됐든 페이스북이 됐든 전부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가 먼저 AI 특이점을 넘어가느냐. 그게 지금 가장 큰 목표죠. 누구나 동의하는.
AI 특이점이 정확히 뭔지를 딱 한번 짚어주세요, 의장님.
네.
예.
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서 더 똑똑해지는 때를 특이점이라고 해요. 그전하고 모든 게 달라지죠.
그렇죠.
물리학에서는 물리학 법칙이 작동을 안 하는 그 지점이 우리를 특이점이라고 부르는데 블랙홀에 보면은 이 가운데 중심부에 어딘가에 특이점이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물리학 법칙이 작용을 안 하는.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지점을 넘어간다 할 때 보통 특이점을 쓰죠.
아니.